현관문을 들어오면 넓은 전실이 보입니다. 불투명 유리로 제작된 삼연동 중문과 키 큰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단열과 소음에도 최적화되어 삶의 질을 더욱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은 세 칸으로 되어 있어 가족 모두의 신발을 보관하기에도 충분합니다. 먼저 거실과 주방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안정적인 삼 베이 구조로 모두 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로 꾸며져 있기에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타입이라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할 만한 구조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막힘이 없어 온종일 따사로운 햇살이 가득 들어와 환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배치되어 있는 가구만 봐도 대형 소파와 티비장을 설치했음에도 불구하고 답답함 없이 여유로움이 가득했습니다. 이 정도 크기와 거실이라면 온 가족이 모여 지내기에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천장에는 포인트를 살린 엘이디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반영구적이면서도 눈의 시력을 보호해주며 전기세 절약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바닥은 친환경 강마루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주거일체형으로 시야 확보가 한눈에 들어와 개방감이 우수했습니다. 옆쪽으로는 붙박이 장식장이 설치되어 소품이나 와인 등을 진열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컬러와 마감된 주방 타일의 경우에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방에서 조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냉장고 두 개를 빌트인할 수 있는 공간과 그 옆에는 키 큰 장이 마련되어 있었고 상하부장의 수납 공간이 많아 주방기구와 그릇 등을 깔끔하게 정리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싱크대를 디귿자 형태로 설계를 함으로써 동선이 상당히 효율적이었습니다. 넓고 깊은 싱크대에 삼 구 가스레인지 대용량 후드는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연결이 된 아일랜드 식탁은 조리공간 및 식탁으로 활용이 가능해 보였고 길이와 넓이가 넉넉해서 사 인 가족이 식사를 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식탁 위에는 펜턴드 조명으로 포인트를 줘서 시각적으로 멋진 다이닝룸이 완성했습니다. 안방은 모두 하얀색의 실크벽지로 되어 있어 심플하고 밝음 그 자체였습니다. 요즘 미니멀을 추구하는 분들은 침대와 작은 협탁만 설치해서 깔끔하게 쓰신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큼직한 사이즈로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즘 욕조 있는 집이 찾기가 어려워서 더욱 인기가 좋습니다. 어린아기들 목욕을 시켜주거나 반신욕을 즐기기에는 더없이 좋습니다. 안쪽에는 별도의 드레스룸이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을 보관하고 짐을 적재하기에도 충분해 보입니다. 바로 앞에는 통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길이와 너비가 넉넉합니다. 작은 테이블을 놓고 티타임을 즐기거나 화단을 꾸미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탄성이 높은 벽면과 논슬림 타일로 마감해서 물기에 강하고 배수시설도 완벽히 시공되어 있었습니다.
가변형 룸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부부 침실 못지않은 크기로 한 곳은 침실, 그리고 공부방이나 놀이방으로 꾸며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성장을 함에 따라 두 개를 분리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굳이 손을 보지 않아도 이렇게 적절하게 시공이 되었으니 부모님들의 만족도는 훨씬 더 높았습니다. 친환경 소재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었기에 뛰거나 큰 소리를 내도 이웃집에 큰 피해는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작은 방도 네모 반듯한 형태로 가구를 배치하기에 수월하고 자녀들마다 각각의 공간으로 예쁘게 꾸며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은 부부 욕실과 비슷한 크기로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하기도 편하고 세면대 공간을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 물기가 있어도 미끌거리지 않아 다칠 염려가 없고 수납장 선반까지 구성이 완벽해서 사용할 때 편리합니다. 지금까지 주안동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